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듀서 DK입니다. 오늘은 좋은 쇼핑 정보가 있어서 빨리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짧게 찍게 됐습니다. 제가 최근에 리뷰용으로 에어팟 요거 원래 갖고 있었는데 회장님이 쓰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리뷰용으로 하나 따로 구매를 했고, 그리고 소니의 WF-1000X 요거는 이제 하도 에어팟과 비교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요거는 별도로 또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은 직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는데 많은 분들이 직구에 대해서 좀 걱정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AS잖아요. 저는 좀 뽑기 운도 좋은 편이고 기계를 되게 좀 소중히, 굉장히 소중히 다루는 편이어서 보증기간 내에 그렇게 막 뭐 말썽 피우고 고장이 뭐 심하게 나고 이런 적이 별로, 그런 경험 별로 없어요. 그래서 AS 걱정을 별로 크게 하지 않고 그 직구를 덥석덥석 잘 하는 편이긴 한데, 그래도 얘네가 둘 다 그 정가가 20만 원이 넘는 고가의 그 이어폰이고, 이런 제품들의 경우는 막 뭐 매일같이 휴대해야 되고 뭐 가방에 넣었다 뺐다가 뭐 어떻게 갖고 다닐지 모르는 제품들이니까 조금 고장에 그 우려가 좀 되긴 하거든요. 예전에 샀던 제 그 에어팟, 지금 회장님이 쓰시는 에어팟도 보면 이제 겉에 하도 막 아무 케이스도 안 씌우고 막 갖고 다녀가지고 케이스도 많이 까지고 좀 그랬어요. 근데 제가 요거 둘 다 정가에 사지는 않았습니다. 정가에 사진 않았고 이제 큐텐에서 쿠폰 매겨가지고 되게 저렴하게 구매를 했거든요. 제 에어팟 같은 경우는 쿠폰을 막 매기고 해가지고 160불에 샀습니다. 한 16만 얼마 정도 하겠죠. 제가 좀 아까 다시 찾아보니까 지금은 155불이 됐어요. 지금 현재 155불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WF-1000X 같은 경우는 가격이 막 들쭉날쭉 하는데 제가 샀을 때는 쿠폰가가 170불이었어요. 그래서 170불에 구매를 했습니다. 둘 다 정품보다 훨씬 저렴하게 구매를 한 거고요. 그래서 AS 포기하고 그래 싸게 사자 해가지고 요 두 가지를 해외 직구를 했습니다. 근데 전혀 생각지 못한 게 일단 에어팟은 world warranty였습니다. World warranty였어요. 알았어요? 몰랐죠? 그 world warranty가 적용되는 제품은 세계 어디에서 사도 AS가 적용됩니다. 그래서 에어팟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구매를 하시면 155불 가격에 AS까지 걱정 없는 제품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요 WF-1000X 같은 경우는 제가 구매를 하고 이제 저 송장 와가지고 조회할 수 있잖아요. 조회를 해보니까 이거 홍콩에서 왔더라고요. 그래서 홍콩에서 오는데 뭐 AS 어차피 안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 이게 웬걸? 박스에 갑자기 한글 정품 스티커가 떡 달려서 온 거예요. 한글로, 진짜로. 여기 원래 설명은 영어, 중국어, 한국어가 적혀 있어요. 근데 이게 희한하다. 일본어도 아니고 영어, 중국어, 한국어가 적혀 있네. 이게 글로벌 제품이 원래 이런가 했는데 정품 스티커가 한글 정품 스티커였습니다. 오. 그래서 이게 뭐가 잘못됐나? 어떻게 된 거지? 하고 생각을 했는데요. 이 박스에 KC 마크하고 소니 코리아라고 적혀 있어요. 그래서 아니 이게 웬일이야? 이게 왜 홍콩에서 왔는데 왜 한국 제품이 와? 라고 생각을 했는데 뭔가 짝퉁인가? 이상하다? 했는데 소니 사이트 가가지고 정품 등록을 해보니까 정품 등록 멀쩡하게 됐습니다. 정품 등록 통과됐고, 그래가지고 이 두 가지는 직구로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했는데도 정품을 구매한 꼴이 됐어요.
이게 정품 가격 생각하면 제가 되게 싸게 산 거거든요. 이 두 가지가 다. 그래서 만약에 이 두 가지 제품 구매를 고려하고 계셨다면 요거 지금 쿠폰 매겨서 직구하셔가지고 저렴하게 정품으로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본체에도 KC 마크 있네. 예, 한국 정품 맞네요. 한국 정품 맞아요. 얘는 world warranty, 얘는 한국 정품. 이렇게 두 가지. 제가 요거 구매할 수 있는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제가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래요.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요 소니 WF-1000X 같은 경우는 이게 저 리퍼 제품이 많이 돌아다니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제가 새 거였고요. 밀봉돼 있는 새 거였고, 리퍼 제품은 진짜 AS를 포기해야 돼요. 리퍼 제품은 AS 완전 포기해야 되지만 이베이 같은 데 가보시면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리퍼 제품이 있는데, 최근에 저희 스튜디오에 같이 있는 DJ 폴라프론트가 제 거 요걸 들어보더니 음질이 굉장히 마음에 든다고 리퍼를 주문을 했어요. 이베이에서 주문을 했는데요. 이베이에서 65불에 판매하는 셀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65불에 구매를 했고, 근데 직배송을 안 해줘가지고 그 배대지를 통해 가지고 한 10,000원 정도 돈이 더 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한 75불 정도 돈을 들여가지고 리퍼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요. 리퍼 제품도 온 거 보니까 멀쩡해요. 근데 이거는 제가 보장드릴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 그거는 또 뽑기 운에 또 좌지우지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리퍼 제품이 매우 저렴하다라는 정보 한 가지 또 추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요 두 가지 구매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짧게 영상을 찍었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 코드리스 이어폰들 쭉 여러 가지 사용을 하고 있는데 요 두 가지는 추천해도 욕 안 먹을 것 같은 제품들이어가지고 추천드리는 거예요. 링크 통해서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혹시 그리고 제가 알려드린 가격에서 뭐 가격이 올랐다, 변동됐다 하면은 오른 가격에 구매하지 마시고 저한테 알려주세요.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이제 Q10하고 제휴가 돼 있으니까 그런 가격 같은 경우 가격 올리지 말라고 얘기 좀 해주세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고 오른 가격엔 구매를 하지 마세요. 얘는 170불, 얘는 155불 이렇게 구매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방송도 유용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방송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로듀서 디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